자, to 다음에 for를 썼다는 게 무슨 말이야?
네.
To 다음에 for를 안 썼다는 게 무슨 말이야? Too heavy를 썼지, 그지? The stone is too heavy 이렇게 썼을 거 아니야.
네.
그래, 이제 틀린 이유는 to를 안 써서 그런 거지, 그지? To가 왜 필요할까? 그러면 to lift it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지?
네.
자, 그럼 누가 들어? 드는 놈인데, 그지? 드는 놈. Lift 뜻이 뭐야? Lift는 들어 올리다는 뜻이야. 괜찮아서. 지금 뭔 소리 하는 게 그래서? 들어 올리는 놈이 누구야?
You요.
You지. 그래서 드는 놈을 해줘야 되는 거야. 드는 놈 이렇게 to부정사의 행위 주체 앞에다가는 for를 써주는 거야. 이거 의미상의 주어로 불러. 뭐라고?
의미상이죠.
의미상의 주어가 뭐냐? 전체 문장의 주어는 the stone이잖아. 그제? 근데 이 행위를 하는 놈, lift 하는 놈은 너잖아. 대산에서 전체 문장의 주어가 the stone인데 stone이는 드는 놈이랑 같아 달라?
네. 달라요.
다르니까 앞에다 for를 써주는 거야. 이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러.
네.
됐지? 이건 뭐가 틀렸어?
아니, 더, 닉, 탑 있는 쪽인데. 네.
랩탑.
네.
자, 너무 비쌌어. 그지? 그러면 당연히 the laptop was, 이건 랩탑 있다고 치는 거야. Was too expensive 썼겠지?
네.
그러면 누가, 이것도 주어가 같아 달라? 랩탑이 주어잖아.
달라요.
다르지?
예.
The laptop was too expensive잖아. 그러면 여기다 뭘 써줘야 돼?
To, 아, to.
아, 아니, to buy인데, 어?
아,
누가 사지?
네.
똑같아, for me 이렇게 써주는 겨.
네.
근데 이제 너는 for me, 여기는 for me I가 됐을 경우는 굳이 안 써도 되는 경우도 있어. 어?
네.
근데 내가 사기에는 뭘 틀렸니?
네.
뭘 안 써서 틀렸어? 뭘 안 써서 틀렸어? Expensive 뜻이 뭐야?
비싼이요.
비쌌어. 뭐 하기에?
사기 위해.
사기에 비쌌지? 이거 it을 써서 틀렸지?
네.
어? It이 없지?
네.
답을 봐봐. 지금 it이 왜 없냐면 이건 되게 어려운 건데 잘 봐. Laptop이 buy의 목적어야. 뭐라고?
목적어요.
목적어 앞에 이미 있어 없어?
있어요.
있을 때는 안 쓰는 거야. 여기다가 it을. 목적어 앞에 있기 때문에 랩탑이 전체 문장이 주어이지만 to buy의 목적어이기도 하거든.
네. 네.
이렇게 주어가 목적어랑 같을 때는 목적어를 안 써줘.
네.
여기는 써줘야지. 여기는 문장이니까 써주는데 한 문장에서 어디에서? 한 문장에서는 다시 얘기할게.
자, 예를 들어서 the book is easy. 됐어?
네.
For me to read 했단 말이야. 그 책은 쉽지?
네.
내가 읽기에. 그럼 여기다 it을 쓸까 안 쓸까? it을 쓰겠어 안 쓰겠어?
안 써요.
it을 안 쓴다는 거야. 왜냐하면 the book이 주어가 read이 목적어이거든.
네.
여기까지 같이?
네.
그 도끼는 너무 무거웠어. 어? 그 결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The axe was too heavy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바꾼 게 아니라 해석하는
아, 해석 어떻게 했어? 그 도끼는
그 결과
너무 무거웠어. 그 결과. 그 다음에
들어오지
no one이 뭐야? No one을 해줘야지, 주어를.
아무도
아무도, no one은 아무도 뭐뭐 안 타지?
네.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들어올리지 못했다.
들어올릴 수 없었다지.
네.
could니까. 다시 해봐, 처음부터. 지금 이게 rise가 탔다야, 탄다야?
탄다.
탄다야. 현재 시제거든. 그래서 탄다라고 해야 돼. 이렇게 지금 so that이 붙어 있잖아. 그지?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이야. 붙어 있으면 뭐라고?
옹호하기 위해서.
그녀가 뭐 할 수 있도록 이런 뜻이야. 너무는 언제냐? 그게 아주 중요한 건데. 이렇게 so와 that이 떨어져 있을 때는 너무 그 결과야.
네.
됐지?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라고?
옹호하기 위해서.
한번 해봐. 지금 healthy가 뭐냐면 뭐뭐한 상태라는 뜻이거든. 이거를 이거 보어라고 불러. 유식한 말로 뭐뭐한 상태라고 해석해. 그러면 그녀가 뭐뭐할 수 있도록 어떤 상태? 건강한 상태. So that이라는 거를 왜 몰라? 앞에 걸 잘 보고 해야지 지금. 어? Too to잖아.
네.
그러면 너무 거시기하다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석한다고 그랬잖아.
네.
그러면 너무 거시기하다 that은 그 결과지. 그럼 여기는 not이 없지만 하기에니까 이미 이 to부정사가 꾸며주지.
네.
하기에 너무 어리니까 뒤에는 너무 어려서 어? 너무 어려서 그 결과 할 수가 있다가 와야 돼. 할 수가 없다가 와야 돼.
할 수 없다.
그렇지. 하기에 어리니까 할 수가 없다잖아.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뭐가 어려워. not을 넣으면 되는데. 주어와 조동사 not을 넣으면 되는데 요걸 넣으면 되는 거거든.
네.
그러면 똑같이 the boy 그럼 어떻게 쓴다고? is so를 쓰면 어떻게 쓸래?
So weak
So 그래. 그 다음에 that을 써줘야 되겠지? 주어는 누구 쓸까?
here.
he지. 다른 주어가 없으니까 he를 쓰는 거야. 그 다음에 현재 시제야 과거 시제야?
과거 시제.
이게 is가 현재냐 과거냐?
네.
현재야 과거야.
현재요.
현재니까 can이야 could야?
could요. 아케.
can이잖아. 그제?
네.
So that he can. 그 다음에 어떻게 써야 돼?
Put the box.
Put이 어딨어? 이게 put이야?
Pull the box.
Pull 써줘야지. Pull the box. 자, 이게 틀렸을까 맞았을까? 그는 너무 약해서 그 박스를 들 수가 있다. 이상해 안 이상해?
캔트 아니에요.
그렇지. 여기다가 not을 넣어줘야 되는 거야. 쉬워 어려워? 지금 too와 enough의 반대가 뭐라 그랬어? Too는 너무 뭐뭐하다, 뭐뭐하기에. 그래서 하기에 뭐뭐하니까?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죠. 그럼 부정인 거야. 어? 부정이지. 그러면 enough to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enough는 충분히 충분히 이거 하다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긍정이야. 다시 enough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이에요.
긍정이고 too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네.
Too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에요.
부정이지. enough는 충분히 뭐뭐 하니까 clever가 뭐야?
영리.
충분히 영리했다지. 됐어?
네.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해? 이거 해석해봐. 그녀는 충분히 영리했다. 지금 어떤 to부정사 뒤에 나오는 말이 어? 얘가 목적어냐 아니면 주어냐 판단해야 되거든? 이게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얘 뒤에 오면 목적어겠니 주어겠니?
목적어요.
근데 너는 그 문제에 는 그럼 어떻게 해? 그 문제 는이야 를이야?
여기요.
를이지. 이런 걸 생각을 하는 게 해석이야. 다시 한다. 지금 봐봐. 지금 해석을 할 때 이게 끊으라 그랬잖아. 충분히 이렇게 하다 그랬지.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니?
네.
뭐뭐 하기에나 만큼이야. 어?
네.
뭐뭐 할 만큼 충분히 거시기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럼 할 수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있어요.
있다는 건데 왜 충분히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 너 아까 too는 뭐뭐 하다, 어? 근데 뭐 하기에 이렇게 했지. 그러니까 할 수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있어요.
Too는 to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거나 부사가 나오면 뭐뭐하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꾸며주잖아. To 부정사를 이렇게 너무 거시기하다 뭐뭐하기에 됐어?
네. 네.
그러면 이걸 할 수 있다는 얘기야, 할 수 없다는 얘기야?
있어요.
한국말을 아직 잘 모르는구나. 너무 뭐뭐하다 뭐뭐하기에 그러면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없어요.
나는 너무 키가 크다 들어가기에 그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없어요.
그런 생각을 안 해 왜?
네.
그런 생각을 하고 해야지. 씨, 뭔 소리 하는지도 모르고. 아, 있어요? 없어요? 있을까? 없을까? 다시 합니다. 지금 was잖아. Was clever까지 한 덩어리고 enough가 clever를 꾸며주는 거야. 어? 충분히 영리했다. 뭐와? 기에 충분히 영리했어? Pull?
기에 풀만큼. 그러니까 지금 얘는 얘를 꾸며주고 얘는 얘를 꾸며주는 거거든. 여기는 달라. 여기는 so that은 충분히 영리했다. 그 결과 이렇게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쓰는 거고 so that은 to부정사는 다르잖아. 해석 다시 해봐. 저리가. 자, 지금 so that과 enough를 지금 구분을 못하는 거야. 얘를 so that을 써가지고 바꾸라고 그랬잖아.
네.
Too to도 so that으로 바꾸지, 그지? Too to는 어떻다 그랬어? Too to는 어떻다 그랬어? 부정이라고 했어? 긍정이라고 그랬어?
부정이요.
부정이니까 뒤에 that 뒤에 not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부정이라는 건 not이 들어가는 거야. 어?
네.
다시 too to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요.
부정이니까 뒤에 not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는 거야. So that은 긍정이야 부정이야? 아니 enough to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이요.
긍정이니까 뒤에 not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뒤에 안 들어가는 거야. 이게 뭐가 어렵냐?
네.
다시 해석해봐. 이거 하고 마칠래. 지금 봐봐. 어? 원용아?
네.
이 enough는 to 부정사라만 노는 거야. So 그 다음에 enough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요. So enough 그런 말 없어. 왜냐면 so가 넘으면 뒤에 that을 예상하고 so를 쓰는 건데 so enough 쓰면 어떻게 하니? so를 쓰면 어떻게 된다고? 뒤에 뭘 쓰라고?
제시요.
that을 쓰라고. 지금 봐봐. 지금 so까지는 잘했어. So clever까지는 잘했는데 that 쓴 다음에 이 앞에는 위에는 뭘 쓴다 봐봐. 여기 can't를 썼지.
네.
Too니까 부정이니까 can't를 쓴 거 아니야?
예.
그럼 긍정이면 뭘 써야 되겠니?
Can이요.
아, 근데 그게 뭐가 어렵냐? 그 다음에 어떻게 쓴다고?
예.
됐다면 뭘 써야 돼?
Can이요.
그 다음에 can을 이렇게 쓰는 거야?
아니요.
주어 동사를 쓴다 그랬잖아. 됐다면, 그렇지.
She can이요.
She can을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는 거야.
네.
자, 다시 한번 말로 해보자. 잘 봐, 원영아.
선생님, get은 동사인가요?
동사지. 자, a man이 입장에서 sit와의 관련성을 묻는 거야. 남자는 앉는 행위를 하는 거니? 앉힘을 당하는 거니?
하는 거요.
하는 거니까 ing를 붙이는 거야. 쉬 어려워?
쉬워요.
자, 이건 다 됐지. 아까 한 거야.
네.
자, 이거 개는 짖는 거니? 짖음을 당하는 거니?
짖는 거예요.
짖는 거야. 쉽지?
네.
이것도 사람은 drown이라는 동사를 모르면 찾아봐야 돼.
네.
익사하다는 뜻이야. 사람은 익사하고 있니? 익사됐니?
되고 있어요.
아니, 되고 있다는 말은 여기서는 쓰지 않고 익사된 거고 ed가 된 거는 된이라는 뜻이야. 되는 완료와 수동을 나타내. 이건 어려운 말이라서 쓰면 안 쓴 거거든. 되는 거는 봐봐. 익사된 거니? 익사하고 있는 거니?
되니.
익사됐으면은 straw가 뭐야? 빨대야, 빨대. 지푸라기.
네.
지푸라기를 잡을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익사하고 있는 걸까? 익사되는 걸까?
되고 있어요.
아, 익사하고 있는 걸까? 익사된 걸까? 되고 있다라고 하지 말고, 어?
네.
하고 있는 걸까? ing잖아. 하고 있는 걸까? 익사된 걸까?
하고 있는 거.
익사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잡을 수 있는 힘이 있겠지.
네.
무슨 말인지 가니 안 가니? 자, 이런 거는 네가 알아서 다 고쳐라. 자, 여기에 어려운 것만 얘기해 줄게. 자, 여자가 서 있죠? 여자는 누구 옆에 서 있죠? 토마스 옆에 서 있죠? 토마스 옆에 서 있는데, 그럼 여자는 어떤 여자야? 여자는 어떤 여자야?
토마스 때
서 있는 여자잖아. 서 있는 영어로 뭐야?
스탠드.
Stand야? 아, 물론 서 있다가 stand지만 여기서 뭘 써야 되니? 서 있는을 써줘야 되는 거야. 서 있는이 영어로 뭐야?